안녕하세요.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자, 우리 나쁘게 살면 벌 받는다는 말 많이 들었죠. 자, 권선징악, 사필귀정과도 관련이 있는데요. 가장 교훈적인 이야기죠. 자, 고전소설 옹고집전입니다. 착하게 살아야 한다는 이야기 많이 듣습니다. 사필귀정, 자, 모든 것은 반드시 바른 길로 간다. 인과응보, 어제가 오늘이 되고 오늘이 내일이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도 오늘 열심히 하면은 내일이 행복하겠죠. 등 한자성어도 바르게 살아라는 뜻을 담았습니다. 그러나 견물생심, 물건을 보면 욕심이 생기는 것, 이것이 또 사람이지요. 그것을 삼가라고 견리사의, 자, 견리사의는 눈앞에 이익을 보면 의리에 맞지 않는지 생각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익을 보고 무조건 이익을 추구하지 말고 이게 정의로운 것인가 바른 것인가를 한 번 더 생각하고 신중히 행동하라는 뜻이죠. 그러나 욕심을 부리다가 패가망신하는 이야기가 부지기수입니다. 자, 오히려 적반하장, 도둑이 도리어 매를 든다는 그런 뜻으로 그 잘못을 한 사람이 큰 소리 치는 경우도 사실은 많지요. 요즘 우리 주변에서 이런 모습을 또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개과천선, 지난 잘못을 고쳐 올바르고 착한 사람이 된다는 뜻이죠. 이렇게 개과천선한다면 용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는 사람도 있지요. 그래서 권선징악, 선함을 권하고 악을 벌준다는 뜻이죠. 자, 그래서 권선징악을 주제로 한 이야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못된 옹고집이 잘못을 뉘우치고 개과천선한다는 옹고집전입니다. 작품 줄거리 한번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옹진고을에 사는 옹고집은 심술을 사납고 인색하며 또 불효합니다. 거지나 중이 오면 때려서 내쫓았습니다. 이에 도술이 능통한 학대사가 동냥하러 왔다가 매만 맞고 돌아왔습니다. 화가 난 도사가 초인, 지푸로 만든 가짜 사람입니다. 초인으로 가짜 옹고집을 만들어 옹고집의 집에 가서 누가 진짜인지를 다투게 했습니다.
진짜와 가짜를 가리고자 관청의 재판까지 하였으나 진짜 옹고집은 집을 쫓겨나고 걸식 끝에 자살하려 하는데 도사에게 구출됩니다. 도사에게서 받은 부적으로 가짜 옹고집이 초인임을 밝히고 크게 참회하고 독실한 불교 신자가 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잘못을 뉘우치고 개과천선했으니까 그래도 또 다행이다, 그죠? 자, 앞부분 줄거리 한번 볼까요? 황해도 옹진이라는 고을에 욕심이 많고 고집이 센 옹고집이 살았습니다. 그는 자기 욕심과 고집 때문에 노모뿐 아니라 머슴이나 일꾼까지도 심하게 학대를 했습니다. 고약하고 인색한 옹고집이 중을 능멸한 것이죠. 취향사라는 절의 학대에서도 옹고집의 집에 동냥하러 왔다가 매를 맞게 됩니다. 이에 도사는 볏짚으로 가짜 옹고집을 만들어 진짜 옹고집을 골탕 먹입니다. 자, 이제 가짜 옹고집과 지금 진짜 옹고집이 나타났는데 집안에서 지금 상당히 혼란스러운 그런 모습이 이어집니다. 실옹가는 진짜 옹고집이죠. 성을 내어 호령하며 왈, 가짜가 왔으니까 진짜가 네 나쁜 놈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내가 나의 형세 유여함을 듣고 재물을 탈취하려고 돌입내정하였으니, 내는 뭡니까? 이거는 가짜 옹고집이죠. 나는 진짜 옹고집입니다. 그죠? 유여하다는, 넉넉하다는 것을 듣고, 자, 돌입내정, 우리 집에 들어왔다 이런 뜻입니다. 돌입내정은 그 허락 없이 집안으로 들어왔다. 뭐 실제 진짜 옹고집 입장에서는 가짜 옹고집이 나쁜 거 맞죠? 강세야, 이놈 잡아내라. 강세는 하인이죠. 강세는 당연히 뭐 주인의 이야기를 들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문제는 가짜가 더 진짜 주인과 똑같다는 거죠. 강세는 하인이고요. 종놈들 대답하고 달려드니 허웅과 나 앉으며 호령할, 허웅과는 가짜 옹고집이죠. 강세야, 저놈 잡아라. 이제 저놈은 진짜죠. 진짜를 잡아라 합니다. 노복은 하인들이죠. 의없어 이도 보고 저도 보나, 뭐 진짜도 보고 가짜도 보니 이용 저웅이 같다. 뭐 구별 못한다는 뜻이죠. 노복들도 진짜와 가짜를 구분할 수 없었다. 자, 양웅이 상투하니 서로 다투니, 상투 뭐 머리를 묶으니 이렇게 오해하면 안 됩니다.
자, 백운심처 처사 찾기는 쉬울지라. 백운심처는 흰구름이 일어나는 깊은 산이죠. 자, 깊은 산에 있는 처사는 찾기가 쉽는데 진짜와 가짜를 가리는 것보다 깊은 산골에 있는 선비 찾는 것이 더 쉽다라는 그런 뜻이고요. 백주당상 차방 중에 우리댁 좌수님은 찾을 가망이 전혀 없다. 백주당상 차방은 환한 대낮에 집안에 있는 우리댁 좌수, 아마 옹고집의 벼슬이 좌수였던 모양입니다. 진짜 옹고집이 좌수, 지방관리 좌수를 했죠. 진짜 누가 우리 진짜 좌수님인지 구분할 가능성이 없다. 구분하기 어렵다는 뜻이죠. 묵묵부답하고 안으로 들어가서 하는 말이, 안에 가면은 뭐 마님이 있겠죠. 일이 나서, 일이 나서, 이거 반복되네요. 큰일 났다는 뜻이죠. 아시님, 실홍은 옹고집의 아내죠. 일이 나서, 사랑해서 일이 나서. 자, 반복의 효과는, 자, 여기 일이 나서, 일이 나서, 아시님 일이 나서, 사랑해서 일이 나서, 이렇게 일이 나서 반복되면서 어떻습니까? 이분은 빨리 아마 말하겠죠. 다급함이 드러납니다. 우리 댁 자수님이 둘이 되었으니 보는 바 처음이라. 자, 이거는 우리 주인 옹고집이 둘이 되었다. 가중에 이런 변이 세상에 또 있는가? 이거는 까만 글자여야 되는데 선생님 잘못했네요. 집안에 이런 변이 세상에 또 있는가? 도사가 옹고집을 벌주려고 가짜 옹고집을 만들었습니다. 마누라는 이 말 듣고 대경실색했다. 자, 크게 놀라 얼굴빛이 달라졌다. 남편이 둘이 되었으니까 정신이 없겠죠. 아이고 아이고 이게 말이냐. 너희 자수님이 중을 보면 결박하고 뭐 묶었다는 뜻이죠. 악한 형벌 무수하고 불도를 능멸하며 80당년 늙은 모친 박대까지 했습니다. 그죠? 그 죄가 있다는 말입니까? 없다는 말입니까? 죄가 있지요. 평소 나쁜 일을 많이 했다. 벌받을 짓을 많이 했다 이런 뜻입니다. 그 죄가 많다. 벌받을 만하다. 뭐 설의법이 됩니다. 자신이 발동하고 부처님이 도술하여 하늘이 주신 죄를 인력으로 어찌하리. 자, 여기서 이제 아내의 태도가 드러나죠. 사필귀정이다. 뭐 인과응보다. 인력으로 어찌할 수 없다. 어찌할 수 없다. 설의법이죠. 그 춘단어미를 바삐 불러. 그 본인이 직접 나간 건 아니고 또 춘단어미를 내보냅니다. 내가 나가서 진위를 알아오라. 자, 옹고집의 처가 직접 나서지 않았습니다.
춘단어미 바삐 나와 문틈으로 내다보니 내가 옹가냐 내가 옹가냐 하며 서로 다투니 호령하니 어느 동정 이목구비, 어느와 모습 이목구비 두 자수가 똑같으니 춘단어미가 하는 말이 수지오 지자 옹이라. 이건 그 수지오 지자 옹이라 개 뉘라 알아볼까. 이거는 이런 뜻입니다. 누가 까마귀의 암수를 분간할 수 있겠는가? 수지오 지자웅은 까마귀의 암수를 분간할 수 없다는 뜻으로 사물의 옳고 그름을 가려내기가 어렵다는 그런 뜻입니다. 옹고집을 구분할 수 없다는 뜻이죠. 마누라님 소비는 알 수가 없어. 춘단어미 나는 알 수가 없어. 자, 지금 노복들도 구분할 수 없고 소비들도 구분할 수 없었죠. 자, 춘단어미는 실온과 허운가를 구별할 수 없었습니다. 마누라님 하는 말이 너희 댁 자수님은 새로 자수하여 도포를 급히 다루다가 그 자수 배설을 할 때 도포를 다루다가 불똥이 떨어져서 안자락이 타서 고무가 있으니 글로 보아서 알아오라. 자, 지금 마누라님이 하는 말은 불에 탄 자국을 보고 구분하라 이렇게 얘기했죠. 구문은 구멍이고요. 글로는 글을 써서가 아니고 그것으로 보아서 알아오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옹가의 아내가 확인할 수 있는 근거로 든 것은 도포의 불탄 구멍이 되고요. 춘단어미 또 나와 사랑문을 열떨이고 열어젖히고 되게 급하다 그죠? 알일이 이사오니 도포를 보사이다. 안자락에 불똥구기 이삼나이다. 그 인물의 진위를 판단한 근거로 그 도포 안자락에 불구멍을 지금 찾는 것입니다. 실온가 나앉으며 도포 자락 펼쳐보니 분명할세 우리 댁 자심놈이라. 구멍이 있으니까요. 근데 허운가가 없으면 괜찮은데 허운가도 있다 그죠? 자, 실온가에게 불똥 훈기 있었습니다. 허운가 나앉으며 에라 인연 요망한 년 가소롭다. 허운가의 자신감이 드러나죠. 나도 있다. 남산 봉화들제 인경치고 사대문 열제 수라꾼이 제결 것이다. 이거는 뭐냐 하면은 옹고집에는 불구멍이 당연히 있다 이런 것인데요. 그걸 이 예를 들어서 이야기합니다. 봉화가 올라오면은 인경이 어울린다는 뜻이고, 사대문이 열릴 때는 순라꾼이 열겠죠. 그래, 순라꾼이 있어야 된다. 당연히 옹고집에게는 불구멍이 있다 이런 뜻이죠. 두 가지가 잘 어울린다. 실온가라면 당연히 불똥 군기가 있다 이런 뜻이죠. 그만표는 나도 있다. 불똥 군기는 나도 있다.
안자락을 펼쳐보니 그도 또한 붉음으라 알 길이 전혀 없어 답답한 거동. 답답하죠? 춘장어미는 마나님이 알아오라 했는데 알 수가 없잖아요. 답답한 이유는 실홍가와 허웅가를 구분할 수 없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마누라님 나가보옵소서. 소비는 알 수 없어. 자, 노비들도 지금 춘단어미도 구분할 수 없었습니다. 마누라님 이 말 듣고 변색하여 얼굴빛이 달라져서 놀랐겠죠. 하는 말이 우리 둘이 만날 적에 여필종부 본을 받아 서산에 지는 해를 긴 노로 잡아매고, 이건 무슨 뜻입니까? 해가 넘어가는데 붙잡아 맸다는 것은 시간을 붙잡아 맨다는 뜻으로 오래오래 함께 하자는 그런 뜻입니다. 살아서 이별 말고 죽어서 한날 죽자. 천지로 맹세하고 일월로 정인터니. 자, 백년해로 하자. 뭐 하늘과 또 해와 달에 맹세했다. 의외의 변. 의외의 변은 두 사람이 생긴 거죠. 진짜와 가짜 옹고집이 나타나는 일이죠. 꿈이냐 생시냐 이 일 웬일인가. 도덕 높은 공부자도 양호의 얼을 입었다가 도로 놓여 성인이 되었으니, 뭐 공부자는 동양에서 뭐 우리 공자를 제외하고는 알 수 없잖아요. 공자도 양호로 인해 고생했습니다. 뭐 이런 정도만 이야기할게요. 공자는 양호가 정권을 잡자 정치에서 물러나 제자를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훌륭한 성인이 되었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 전화위복입니까? 자고로 성인네도 일시 고맥이 있거니와, 고맥은 곤란한 일이죠. 재앙이 겹친 불운이 있다지만 우리 집에 이런 변이 또 있을까? 왜 우리 집에 이런 변이 있노? 내 행실 가지기를 송백같이 굳은 마음, 둔황군이 무산 읽고, 자, 송백같이 굳은 마음은 소나무와 잣나무죠. 소나무처럼 마음을 잘했는데 나는 잘했다. 나는 행실을 바로 했다. 이런 뜻이죠. 남편은 그러지 않았죠. 이같이 자탄할 때 며느라기 여쭈오되 집안의 변을 보면 무슨 채모 있으리까? 뭐 체면 차릴 게 뭐 있노? 갑자기 변은 갑자기 생긴 재앙이고요. 채모는 체면입니다. 며느라기의 적극적인 성격이 드러나죠. 사랑문을 열어 들어가니 허운가가 나앉으며 아가 자세히 들어보아라. 창원 마산포서 너희 신행하여 올 때 기마 10여 필은 온갖 기물을 실어두고, 신행하여는 시집 올 때 기마 말 10여 필에 온갖 기물을 실어두고, 굉장히 봐도 네 시집 올 때 말 타고 왔지가 아니고 굉장히 구체적으로 자세히 이야기하고 있다, 그죠? 나는 후배하여, 후배하여는 뒤에서 따라올 때 상삼아 발정난 말입니다. 한필 뒤 등걸어, 한필 뒤뚱 걸어, 한필 뒤뚱 걸어, 상삼 한필이 뒤뚱 걸어서 실은 것이 모두 다 파삭파삭 절단나서 놋동이 한복판이 떨어져서 쓰지 못하고 벽장에 넣었다. 놋으로 만든 항아리를 쓰지 못하게 됐다. 이런 뜻이죠. 그도 또한 헌말이냐 너희 애비는 내로다. 보니까 구체적인 사실을 통해서 가짜 옹가가 자신이 진짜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실온가 나앉으며 아이고 저놈 보소 내가 할 말 지가 다 하네. 에고 에고 이 일을 어찌하리. 시아가 내 얼굴 자세히 보아라. 내 시아비는 내 아니냐. 자, 실온가는 기가 막힐 수밖에 없어. 자기보다 더 잘 알고 있으니 정말 답답하다. 그죠? 며느리 여쭈오되 우리 아버님은 두상에 금이 있고 금 가운데 백발이 사오니 이 표를 보사이다. 자, 며느리가 이제 또 확인하는 거는 두상 금과 백발입니다. 실온과 나앉으며 머리를 풀고 표를 보니 대가리 단단하여 송곳으로 찔러도 물 한 점 아니 날래라. 이것도 재밌는 표현이죠. 인정머리 없는 옹고집, 이 와중에도 인정머리 없는 옹고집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죠? 허웅과 나앉으며 요술을 부려 흰털을 삐어다가 저의 머리에 붙이니 실온가의 표는 쓸데없고 허웅가의 표가 분명하다. 며느라가 내 머리 자세히 보아라 하니 며느리는 나앉으며 아, 우리 시아버님이네요. 하니 실온가 가전 복통하여 배가 아프죠. 원통하고 답답하다. 그죠? 머리를 와도가득 두드리며 아이고 아이고 허웅가는 제 애비 삼고 실온가는 구박하네. 기막혀 나 죽겠네. 내 마음 서러운 원정 서럽고 원통한 마음 닐따려 하여 볼까. 말할 것이 없네요. 집안에서 진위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재판하러 가는 수밖에 없죠. 자, 사또가 분부하되 그 옹고집의 집에서 관청으로 공간 이동했네요. 그 개인의 문제가 지금 공적인 문제로 바뀐 것이죠. 양홍을 각기 잘 살펴보아라 하고 육방 하인이며 내빈 행객 모두 살피되 전혀 알 수 없는지라. 저 행방이 아래되 두 백성의 호적을 상고하여지다. 자, 호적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자. 뭐 호적 조사를 하자 이런 뜻이죠. 허허 그 말 옳다 하고 호적세, 호적을 담당하는 관리입니다. 불러서 양홍의 호적을 강받을 때, 뭐 설명 들을 때 실온가가 나앉음에 아뢰되 민의 애비 이름은 옹송이 없고 조는 만송이로이다. 아버지는 옹송이고 할아버지는 만송이다. 만송이, 옹송이, 옹고집의 이름은 잘 모르겠네요. 자, 백성, 저 실온가의 이름은 이렇다 했는데 간단히 말했습니다. 간단히 딱 말하면 좋을 것 같은데 뒤에 허운가가 자세히 말해버리면 곤란해지죠. 간단히 말하여 불리한 처지에 빠지게 됩니다.
자, 사또가 말하기라 그놈 호적은 옹성망송하다. 자, 옹성망송하다는 뒤숭숭하게 생각이 잘 떠오르지 않고 흐리멍텅하다. 야, 이놈 호적은 흐리멍텅하다. 알 수 없으니 저 백성은 허운가죠. 이렇게 언어로서 재밌게 표현하는 것을 우리 언어 유희라 합니다. 그죠? 허운가가 아뢰되 지하골 김동래 좌정시에 민의 애비 좌수를 거행할 때, 자, 김동래에 머무를 때, 자리 잡을 때, 저희 애비가 좌수를 거행할 때 백성을 애유한 공으로 하여금 연호자백을 삭감하였기로 경내 유명했다. 연호자백은 여러가지 부역을 이제 삭감했기 때문에 좋은 일, 경내에서 유명했다. 즉 좋은 일을 많이 했다는 뜻이죠. 옹동면 제1호 유학의 옹고집이라. 자, 옹동면에서 처음으로 유학을 공부한 것이 바로 옹고집이다. 옹고집의 연이 37이요. 연이는 나이다, 그죠? 나이가 37이요. 부, 학생의 옹송성이 절충장군 하옵고, 자, 부는 학생이니까는 벼슬이 없었네요. 옹송이고, 이름이 옹송인데, 절충장군이라는 무관을 했고요. 조는 상이요나 오위장을 하였고, 자, 무장도 했네요. 할아버지는. 고조는 맹송이요, 보는 해조며, 철은 최시요, 보는 진지요, 솔자의 고리니, 자, 솔자의 고리다. 뭐 이런 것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네요. 나이 19에 무인생이요, 천비소생이 돌세오니, 나이가 17살 무인생이고, 자, 천비의 소생이 바로 돌쇠다. 잘은 몰라도 실온과 달리 집안의 가계를 아주 상세히 밝히고 있죠. 또 민의 세간을 아뢰리다. 곡식이 두 태 합하여 2100석이요. 자, 백성 저희 세간은 곡식과 두 태, 곡물과 콩과 팥을 합하여 2100석이요. 상당히 많은 것 같네요. 마구의 기마가 말이 6필이고 암돌 숫돌 합 20수요. 또 암돌 숫돌 이건 아마 돼지 같습니다. 그죠? 20수고 암탉 장탁 합해서 60수다. 굉장히 동물들의 수도 잘 알고 있네요. 김영등 안성방자 유기가 10벌이요. 김영은 이름을 새긴 유기가 또 10벌이 있고, 앞다지 반다지며 이층장 화류문과 명장 봉장 각계수리 뭐 이런 것들은 전부 뭡니까? 어떤 장롱이죠. 산수 병풍 연화병이 다 있어없고, 각계수리는 돈이나 문서를 보관하는 장 금고다. 그죠?
자, 모란그린 병풍 한 벌은 민의 자식 신혼시에 매화그린 폭이 끼어져 떨어져서 고치려 하고 다락에 따로 얹어두어서 하니 글로도 아홉 곱고 그것으로도 아홉 고, 자, 진신 마른 신이 석죽이요. 자, 죽은 옷이나 그를 신을 세는 달인데 신도 또 석죽이 있다, 그죠? 상코줄 변자 6컬레 온 6컬레 중 한 컬레는, 자, 상코줄은 남자가 신는 가죽신인데 6컬레 중 한 컬레는 이달 초사흘에 밤에 쥐가 코를 새겨 신지 못하고 암벽장에 넣었고, 집안의 세간을 굉장히 상세하게 밝혀서 유리한 상을 만들고 있죠. 자, 일로도 연문하와 하나도 틀리거든 장하에 곤장을 맞아 죽사오도 변백무로이다. 변명이 필요 없다. 자, 저놈이 민의 세간 이렇듯이 유함을 듣고 욕심을 내어 송정을 요란케 하니, 저놈은 이건 실용가죠. 내 세간이 부유함을 듣고 욕심을 내어 송정 재판장을 요란케 하오니 저렇던 무도한 놈을 처치하여 후인을 경계하옵소서. 실용가를 벌주어 일벌백계 할 것을 주장했습니다. 사또 듣기를 다음에 왈, 그 손이 참 옹자수라 술권하여라. 그 손은 허운가가 참 옹자수구나. 자, 술을 권하여라. 사또의 판단은 허운가를 실용가로 인정을 했습니다. 하고 당상에 올려앉히고 기생을 부르니, 대청 위에 올려앉히고 기생을 부르니, 일색 기생 술을 들고 권주가 화하다 바되, 일색은 미인이다, 그죠? 잘생긴 기생이 권주가는 술을 권하고 건강을 비는 노래입니다. 화담하되는 서로 정답게 말하되, 잡수시오 잡수시오 이 술 한잔 잡수시오. 어떻습니까? 술을 권하는 거죠. 이 술 한잔 잡수시면 천만 년이나 살으시라. 이건 뭡니까? 무병장수를 빈다. 자, 오래오래 살아라. 자, 이 술은 술이 아니라 한무제 성노반에 이슬 받은 것이오니 선하다나 잡수시오. 성노반은 하늘에서 내린 감로수를 받아 먹기 위한 쟁반입니다. 이건 뭡니까? 잘 잡수시오. 자, 듬뿍 많이 잡수시오. 축하한다는 뜻이죠. 자, 권주가의 내용은 여러분들이 한번 정리 다시 해보고요. 선생님 해놨네요. 술권하고 무병장수를 빌고 다 즐겁게 잡수십시오. 자, 즐겁게 잘인데, 그죠? 잘 잡수시오.
자, 옹자수 흥을 내어 술잔을 받아들고 하는 말이 가온가죠. 하마터면 악간세간 저놈에게 빼앗기고 이런 일등미색의 이렇던 맛난 술을 못 먹을 뻔하였다. 그러나 성주, 사또죠. 성주 덕택에 흑백을 가려 주옵시니 은혜 백골난망이로소이다. 한 차례 민의 집에 나오시어 막걸리 한 잔 대접하오리다. 자, 가온가의 감사의 말이고요. 자, 능청스러운 면이 있어 보이고, 아마 이런 사람이 정치를 하면 잘하겠죠. 그는 염려 말게 처치하여 줌세. 자, 실온가를 처치하여 줄게 이렇게 했습니다. 자, 실온가를 불러 분부하되 내가 흉측한 놈으로 음흉한 뜻을 두고 남의 세간을 탈취하려 하니, 자, 집안 살림을 탈취하려 하니 실온가 입장에서 억울하죠. 내 재상은 마땅히 의율정배할 것이로되, 법에 따라 의율, 법에 따라 유배를 보낼 것이로되 고의 안세하니 바삐어서 물리치라. 고의 안세하니는 일부러 가벼이 처벌하니, 자, 법에 따라 유배를 보낼 것인데 너를 봐준다 이런 뜻입니다. 대곤 30도를 맹취하여 음문 제목하되 곤장 30대를 매우 쳐서 죄를 묻되, 자, 너 죄를 묻겠다. 인제도 옹가라 하겠느냐. 뭐 실옹이 생각하되 만일 옹가라 하다가는 곤장 밑에 죽을 듯하니 예 옹가 아니요 처분대로 하옵소서. 자, 주변 상황과 권위에 눌려 하는 거짓 자백이죠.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이럴 수밖에 없겠죠. 자, 뒷부분 줄거리 한번 보겠습니다. 못되기로 소문난 진짜 옹고집은 관가의 판결에 따라 고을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진짜 옹고집과 가짜 옹고집이 진위를 다투었고요. 거지가 된 옹고집은 갖은 고생을 하며 지난 일을 후회합니다. 자, 진짜 옹고집이 송사에 쫓겨나 거지가 되어서 떠도는 거죠. 자, 잘못을 뉘우친 옹고집은 산속에 들어가 죽으려 하는데 도사가 나타나 부적을 주어 집으로 돌아가게 한다. 집으로 돌아오니 가짜 옹고집은 볏짚으로 변하고 옹고집은 개과천선하여 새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자, 도사의 용서로 진짜 옹고집이 가정을 되찾고 개과천선하였습니다. 자, 갈래는 고전소설이고요. 판소리계 소설, 설화소설, 풍자소설, 송사소설은 재판과 관련 있는 소설이란 뜻입니다. 성격은 해학적이죠. 재미있고 또 비꼬니까 또 풍자적입니다. 아주 진짜 옹고집 같은 사람을 비꼬는 거죠. 옹고집의 개과천선, 또 인간의 참된 도리에 대한 교훈, 개과천선이 주제입니다.
자, 설화를 발전시킨 그런 소설이고요. 뭐 이런 소설은 굉장히 이런 설화는 많이 있습니다. 불교의 인과응보 사상과 유교의 효 사상이 나타나죠. 잘못을 한 사람은, 또 부모를 핍박한 사람은 벌을 받는다는 것, 인과응보가 되겠죠. 또 효고요. 옹고집은 옹진골 부자, 부유하지만 인색하여 부모에게 불효하고 불도를 능멸했고요. 도사는 옹고집의 악행을 듣고 그를 가르쳐 개과천선시킵니다. 자, 활동 문제는 여러분들이 한번 정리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고전 산문, 수능 특강을 공부할 때 문제를 풀 때는 당연히 문제를 먼저 봐야겠지만 본문 중심으로 하십시오. 자, 본문을 또 여러 번 읽고 또 본문을 이해하고 나면은 이것만을 잘해도 이와 관련 있는 다른 작품들 나오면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문제풀이 중심의 공부는 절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자, 오늘 작자미상의 고전소설 옹고집전을 공부했는데요. 오늘 이 수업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았고요. 오늘도 고맙습니다.